자, 목소리 케미도 들어봤으니까 이번에는 댄스 케미도.
아, 댄스!
댄스 케미.
Oh my god.
댄스.
그러면 저희가 맛보기로 음악 없이 하나 들려 보여드리고
네, 맛보기로.
어, 무반주로요.
네, 무반주로 하나를 살짝 보여드리고 아쉬울 테니까 저희가 준비한 그거
네. 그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육, 칠, 팔, 사랑해.
사랑해. I love you.
I love you.
어떤 말을 원해도 난 네 귓가에 해줄게.
What I need.
What I need.
Te quiero.
Te quiero.
너무 달콤해서 말이 말 같지가 않아. 네, 여기까지가
이게 맛보기예요.
이게 맛보기예요?
이게 맛보기예요.
이게 맛보기예요?
네, 이게 맛보기입니다.
아, 기대됩니다.
이게 마지막 지금이 마지막이라 지금 나에게 와 말해줘. 우리에게 내일은 없어. 망설이지 마. 더 늦기 전에 난 날 밀어내지 마. 우리 둘이 지금 여기서 사라지기 전에 Tell me now, now, now. Tell me now, now, now. 오늘이 끝나기 전에 Tell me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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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더 이상 우리에겐 없어.